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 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Easy Check 브랜드입니다. TS-184 모델이고요. 자동 커팅되는 단말기고요. 옆에 보시면 멀티패드와 함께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멀티패드가 있으면 좋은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고객이 직접 카드를 투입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QR코드를 읽을 수 있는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을 모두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는 NFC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이 멀티패드 모델은 EP736 모델이죠. 그래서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장을 이제 막 오픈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TS-184 Easy Check 모델과 EP736 멀티패드를 함께 설치를 하시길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직접 고객이 여기에다가 스마트폰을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고요. 카드를 투입하는 이 부분에다가, 그리고 카드를 직접 고객이 꽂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맹점주께서는 고객의 스마트폰이나 카드를 만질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멀티패드가 중요합니다. 물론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하지만요. 자, TS-184 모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크기가요. 크기가 굉장히 작은 단말기입니다. 하지만 크기가 작지만 자동 커팅되는 이점이 있는 단말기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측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 이렇게 열면 뚜껑이 열리죠. 이 안에 단말기 안에 용지가 장착이 됩니다. 자, 용지를 넣을 때는 여기 이렇게 넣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걸 밖으로 뺀 다음에 닫아주시면 됩니다. 닫으면 자동으로 절단이 되죠. 자, 그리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카드 투입은 이 부분에다 카드를 투입을 합니다. 그리고 자, 삼성페이 결제할 때는 오른쪽 측면 있죠. 이 오른쪽 측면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그네틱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카드를 투입하고요. 그리고 이지체크가 가지고 있는 기능 중에 가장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기능이 있는데 바로 어떤 건지 말씀을 드리면 여기 조회 버튼이 있습니다. 조회 버튼을 눌러보면 자, 부가세 참고자료 조회가 있죠. 4번입니다. 4번 눌러주시면 팩스 발송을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TS-184 단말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한 내역이 있겠고요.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한 내역이 있겠죠. 현금 영수증 발행한 내역과 카드 결제 내역들을 회계사무소 있죠. 관리하고 있는 회계사무소에 직접 팩스로 보낼 수가 있는 바로 카드 단말기가 바로 TS-184 Easy Check 브랜드는 다 이런 팩스 발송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카드 단말기 업체는 이런 기능이 없습니다. 그것도 제가 추천해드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자, 그리고 키인 결제도 가능합니다. 키인 결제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가지고 결제하는 기능이 바로 키인 결제죠. 키인 결제도 가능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고객님들께서 키인 결제를 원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왕이면 카드 단말기를 선택 시에 키인 결제까지 되는 단말기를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카드 결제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카드 결제는 여기 카드 단말기 본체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멀티패드 여기에 카드를 꽂아서 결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다 가능합니다. 둘 다 보여드릴게요. 자, 그 전에 먼저 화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자, 업체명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쪽은 070-4686-9412는 저희 사무실 번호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할 때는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오전 12시 38분입니다. 12월 23일, 내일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자, 그리고 그 이지체크가 좋은 기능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가맹점 번호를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맹점 정보조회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회 버튼이 있죠. 4번 버튼 옆에 조회 버튼을 누르고 6번에 가맹점 정보조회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가맹점 번호를 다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이지체크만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맹점 번호는 정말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예. 카드사로 전화해서 카드 취소를 할 경우가 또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때 가맹점 번호를 또 알아야 됩니다. 자, 카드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투입할게요. 그리고 금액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1,000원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 보시면 승인되었습니다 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승인번호 8자리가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결제 금액이 표시가 됩니다. 결제됐다는 얘기죠. 용지가 출력이 안 됐나요? 자, 출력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재인쇄 버튼이 있습니다. 재인쇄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자, 직전 거래 재인쇄 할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요거죠? 아까 1,000원짜리 결제한 내역 이겁니다. 자, 결제한 내역이 나오죠? 재인쇄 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카드를 한번 투입을 해볼게요. 자, 먼저 여기에 카드를 투입할 때요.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7번 버튼을 항상 먼저 눌러주십시오. 7번 버튼을 누른 다음에 판매 금액이 나오죠. 판매 금액, 뭐 예를 들면 2,000원, 판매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자, 카드를 투입하라고 하겠죠. 이때요. 여기 멀티패드에다가 카드를 투입하면 됩니다. 투입을 해볼게요.
자, 결제가 됐죠? 결제가 됐습니다. 재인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제가 결제가 됐습니다. 2,000원 결제가 됐죠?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요, 여기 취소 버튼을 눌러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은 취소 버튼 기능도 있고요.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정정, 숫자를 정정할 때 정정 버튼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취소. 자, 취소를 눌러보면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직전거래 취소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신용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먼저 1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카드 번호죠? 승인 번호 나와 있고요. 그리고 총 결제 금액은 2,000원이었죠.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게 2,000원이었죠. 입력. 자, 그리고 취소되었습니다. 승인 번호, 취소 승인 번호가 떴고요. 그리고 2,000원짜리가 취소가 됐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지금처럼 취소가 진행됐다는 얘기예요. 자, 직전거래 재인쇄 한번 해볼게요. 자, 2,000원, 마이너스 2,000원 취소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 1,000원짜리 한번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 전에 결제한 거죠. 자, 여기 보시면 다시 취소 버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그 이전에 결제한 거니까 직전 거래가 아니죠. 그 이전에 결제했던 거니까 신용 취소 하시면 되겠죠. 2번. 다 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카드를, 자, 신용카드가 지금 번호가 입력이 되어 있지 않죠. 이때는 카드를 투입하라는 얘기예요. 카드를 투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자리에 카드 번호가 입력이 될 겁니다. 그리고 카드를 집어넣게 됐을 때 그 카드에 거래 내역이 있으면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키스 Easy Check만이 가지고 있는 정말 독특한 기술력이에요. 카드를 딱 집어넣었을 때 그 카드에 결제 내역이 있으면 불러옵니다. 아, 승인 내역이 한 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24년 12월 23일 날 결제를 했고 1,000원짜리 결제를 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승인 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확인되었으면 1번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1번 버튼 눌러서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하라는 얘기예요. 1,000원짜리고 승인 번호, 다시 취소 진행, 확인되었으면 1번 취소 진행을 눌러서 취소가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결제가 됐죠. 아, 취소가 됐죠. 마이너스 1,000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페이도 이쪽 오른쪽 측면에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할 수도 있겠고요. 그죠? 이 색깔이 블랙 칼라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고급지게 보입니다. 실제로 화면으로 보이는 거하고 실제로 보는 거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삼성페이도 이쪽에 오른쪽 측면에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카드를 투입하는 이 공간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 있습니다. 둘 다 보여드릴게요. 자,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를 할게요. 자, 삼성페이는 사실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니까 꼭 기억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됐죠? 뒷면을 갖다 댑니다. 뒷면을 오른쪽 측면에 갖다 대볼게요. 자, 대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금액을 누르라고 뜨죠? 금액을 한번 눌러볼까요? 금액은 6,000원. 자, 그러면 취소가, 승인이 됐죠? 보시면 승인되었습니다 라고 떴습니다. 6,000원짜리 결제가 되었고요. 승인번호가 떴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용지가 출력이 되죠. 6,000원. 취소해 볼까요? 취소는 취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직전 거래입니다. 1번. 자, 보시면 승인번호, 그 다음에 결제 금액 나와 있습니다. 입력 버튼 눌러서 진행을 하면 되겠죠. 그 얘기입니다. 자, 취소가 됐죠. 마이너스 6,000원 취소가 됐습니다. 자, 이제는 멀티패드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한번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를 할게요. 다시. 자, 준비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볼게요. 카드를 투입하는 곳에. 그죠? 이렇게 되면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할 일이 있습니다. 먼저 7번 버튼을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결제 금액 9,000원. 그죠? 그리고 입력. 그리고 이때 되는 겁니다. 대볼게요. 그러면 결제가 되겠죠. 승인되었습니다 라고 떴습니다. 9,000원. 그리고 승인번호가 떴죠. 8자리. 결제가 된 거예요. 자, 9,000원. 취소해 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거래 취소입니다. 자, 그러면 9,000원이죠. 9,000원짜리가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9,000원 맞습니다. 승인번호 나와 있고요. 승인번호 영수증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3818 9036의 승인번호죠. 3818 9036 승인번호 맞습니다. 입력 버튼 눌러서 진행해 볼게요. 진행. 자, 취소되었습니다. 취소 승인번호도 뜨죠. 이렇게. 그렇죠? 자, 취소 승인번호. 그러니까 이 승인번호가 취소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9,000원짜리 승인번호가 취소가 되었다. 그 얘기예요. 마이너스 9,000원 취소가 됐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지금까지 이제 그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 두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먼저 멀티패드에다가 이렇게 고객이 직접 본인의 스마트폰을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를 하게 되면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정말 편리하죠. 왜냐하면 고객의 스마트폰을 만질 필요가 없잖아요. 고객이 직접 여기에 카드를 꽂거나, 그리고 고객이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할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먼저 7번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이 7번 버튼이 바로 이 멀티패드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기능을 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7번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 금액을 누르라고 뜹니다. 그러면 금액을 눌러주시면 됐죠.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이때 카드를 투입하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멀티패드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아, 죄송합니다. 여기 스캐너 있죠? 이 스캐너의 기능은 QR코드를 읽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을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때 카드를 투입하거나 여기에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서 삼성페이 결제할 수도 있죠. 또 한 가지는 아이폰을 갖다 대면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한 겁니다. 이 기능을 정확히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카드를 이렇게 투입을 하거나 아니면 스마트폰 뒷면을 여기 카드 투입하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거나 또는 아이폰을 여기에다 갖다 대거나 또는 여기에 QR코드를 갖다 대어서 결제를 하기를 원할 때 반드시 할 일이 있습니다. 그거는 7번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결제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이때 카드 투입하거나 아니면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서 삼성페이 결제를 하거나 아니면 여기에다가 아이폰을 갖다 대서 애플페이 결제를 하거나 여기에다가 QR코드를 갖다 대어서 스캐너 이 부분에다가 스캐너에다가 QR코드를 갖다 대어서 삼성 뭐죠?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를 결제하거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자, 삼성페이 결제도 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QR코드 결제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QR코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QR코드는 카카오페이 결제가, QR코드 결제는 카카오페이가 가장 대표적이죠. 네이버페이도 있습니다. 네이버페이도 QR코드 결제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이버페이도 QR코드를 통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다. 여기 네이버페이죠. 자, 눌러보면 이렇게 QR코드가 나타납니다. 잠금을 해제할게요. 자, 이렇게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장에 오신 고객분들 중에서 이렇게 QR코드를 내밀면서 결제해 주십시오라고 하면 제가 좀 전에 설명을 드렸죠. 당황하지 마시고 7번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7번 버튼 눌러준 다음에 결제 금액을 눌러주세요. 5,000원. 그리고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 QR코드를 읽는 장치가 여기 스캐너예요. 여기에다 대면 돼요. 대볼게요. 잘 보십시오. 결제가 됩니다. 바로. 됐죠. 그러면서 결제가 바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승인되었습니다 라고 떴죠. 그리고 5,000원 결제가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5,000원 승인번호 떴고요. 자, 인쇄할게요. 5,000원 결제가 됐죠. 그러면서 방금 이렇게 5,000원에 결제됐다라고 네이버페이 창에 뜹니다.
취소해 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직전 거래 취소죠. 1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가장 마지막에 거래한 내역, 가장 최근에 거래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직전 거래 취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5,000원짜리 승인번호 이렇게 나와 있죠. 국민카드고 승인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자, 확인되었으면 입력 버튼 눌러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취소되었습니다. 다시 승인번호 떴고요. 이 금액이 취소가 됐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5,000원. 이게 바로 QR코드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간단하죠. 카카오페이 결제도 간단해요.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3MPT라는 업체는 아직 카카오페이 가맹점으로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서 결제가 안 되겠지만 한번 하는 방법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방금 네이버페이와 똑같은 방식으로 결제를 합니다. QR코드 결제 방식이기 때문에 똑같이 하면 돼요. 카카오페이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결제는 안 될 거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겠죠. 카카오페이입니다. 똑같아요. 7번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1번 눌러주시고, 금액 눌러주시고, 그리고 입력 버튼. 자, 이때 QR코드를 갖다 댑니다. 여기 스캐너 동그라미 있죠? 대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결제가 진행이 되겠지만 결제가 진행이 안 되죠. 가맹점 등록 요망, 카카오페이 가맹점이 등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거절되었습니다. 이렇게 뜬 거예요. 자, 이제 QR코드 결제하는 방법을 아시겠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렵진 않죠. 자, QR코드 결제하는 방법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그네틱은요. 자, 제가 한 가지 예를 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게 롯데카드입니다. 롯데카드는 이 IC칩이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결제를 할 수가 없어요. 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나와요. fallback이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현재 화면에서 MS로 읽혀주세요. 현재 화면에서 카드를 빼야 되겠죠. 카드를 뺀 다음에 카드를 뒤집어 보면 IC칩이 있는 뒷면을 보면 마그네틱이 있습니다. 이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면 돼요. 결제하는 방법은 여기 끼웁니다. 여기 끼워요. 이렇게 끼우면 돼요. 끼운 상태에서 마그네틱 방향을 3시 방향으로 향하면 돼요. 여기 마그네틱 방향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여기. 이게 맞죠? 마그네틱 방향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그네틱을 9시 방향으로 향하게 한 상태에서 여기 끼웁니다. 그리고 긁어주면 돼요. 긁어볼게요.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뜰 겁니다. 뜨죠? 금액 눌러주면 그 결제가 됩니다. 6,000원. 이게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이에요. 승인되었습니다. 라는 멘트가 떴죠. 6,000원이 결제가 됐다는 얘기예요.
됐죠? 취소해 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거래 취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1번 보시면 6,000원. 그리고 승인번호가 떴죠. 자, 이걸 취소하는 거예요. 자, 취소를 원하면 입력 버튼 눌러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취소가 됐겠죠. 자, 취소되었습니다 라고 떴고요. 이렇게 마이너스 6,000원 결제 취소가 됐습니다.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 아시겠죠? 간단합니다. 고객이 여기에 이제 카드를 꽂아 볼게요. 어떤 멘트가 나오는지 서명 패드를 한번, 멀티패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객이 이렇게 꽂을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카드를 꼭 꽂아서 결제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제가 먼저 7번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결제 금액 눌러보겠습니다. 7,000원. 그 다음에 입력. 이때 카드를 읽히면 되겠죠. 자, 보시면 여기 이런 멘트가 뜹니다. 카드 또는 QR코드를 읽혀주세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이때 카드를 꽂으면 돼요. 카드를 꽂으면 이런 멘트가 나올 겁니다. 폴백 발생이라는 멘트가 나와요. 그죠? 카드를 빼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죠. 그럼 카드 빼세요. 카드 뺀 다음에 여기에 끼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 끼우는데 여기 있죠, 여기. 자, 마그네틱을 밑으로 6시 방향으로 향한 상태에서 여기 끼웁니다. 그리고 긁어주면 돼요. 그러면 자, 결제가 되죠. 자, 승인되었습니다 라고 떴습니다. 이해가시죠? 승인되었단 말이죠. 7,000원이. 자, 7,000원짜리 결제가 됐습니다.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그러면 방금 전에 결제한 걸 취소할 때는 직전거래 취소입니다. 1번. 7,000원 맞죠? 진행할게요. 입력 버튼 눌러서 취소되었습니다. 7,000원짜리가 취소가 됐다는 얘기죠. 제가 그 카드 단말기에는 뭐 Easy Check 카드 단말기 뿐만 아니라 다른 벤사의 카드 단말기도 다 마그네틱 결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요, 제가 이지체크에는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습니다. TS-184, 이지체크에는 TS184라는 브랜드도 있고요. 모델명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 단말기도 있죠. 이 모델은 TS114의 모델입니다. 자, 이 단말기도 있고 다른 종류의 단말기도 여러 가지가 있죠. 자, Easy Check 단말기를 제가 또 강조하고 추천해 드리는 데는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는 게 뭐냐면, 마그네틱 결제할 때요, 여기에 카드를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내려준다고 했죠. 여기에 카드를 꽂은 다음에 마그네틱을 결제하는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카드를 꽂아서 이렇게 읽히면 마그네틱 결제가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백발백중입니다. 백발백중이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카드를 이렇게 꽂고 이렇게 내렸을 때 바로 결제가, 카드를 읽히는, 카드 정보를 불러오는 그 기능이 백발백중이에요. 한 번 더 긁으라고 그런 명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Easy Check 브랜드를 저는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네. 저는 카드 단말기를 굉장히 많은 종류를 판매하고 있죠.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서. 그렇죠? 그런데 여러 가지 카드 단말기 벤사들 중에서도 Easy Check가 가장 단연 1등입니다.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을 여기서도 할 수 있죠. 멀티패드에다 이렇게 꽂고요. 꽂을 때 마그네틱을 6시 방향으로 향하게 한 상태에서 여기에 꽂은 다음에 긁어줍니다. 이렇게 긁었을 때 100% 뜹니다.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어요. 이 아이는. 이 서명 패드 EP736 모델이나 그리고 TS-184 모델이나 마그네틱 결제할 때 에러 난 적이 없습니다. 한 번에 해결돼요. 한 번 긁으면 100% 금액 누르라고 뜹니다. 이런 단말기 없습니다. 그래서 Easy Check 브랜드 중에 여러 가지 브랜드 중에 Easy Check 브랜드 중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지만 Easy Check 단말기들은 약간 비쌉니다. 한 3, 4만 원 더 비싸요. 다른 카드 단말기, 다른 벤사의 카드 단말기보다 3, 4만 원이 더 비쌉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만큼 기계에 대한 제품에 대한 성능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자, 그 점은 제가 강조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은 먼저 아이폰을 여기 이 부분에 NFC 기능이 있는 이 부분에다가 갖다 대는데요. 그 전에 할 일이 있습니다. 먼저 7번 버튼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금액을 눌러주셔야 되겠죠? 결제받을 금액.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신용카드 이렇게 떴죠. 여기 이제 신용카드 16자리가 이 안에 들어가겠죠. 하지만 지금은 들어가 있지가 않죠. 이때 아이폰을 여기에다 갖다 댑니다. 대볼게요. 결제가 바로 이루어져요. 이렇게. 자, 승인되었습니다 라고 떴죠. 7,400원이 결제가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승인번호 8자리가 나와 있죠. 자동으로 절단이 됩니다. 네. 2인치 단말기지만 자동으로 절단이 됩니다. 2인치 단말기 중에서 자동 절단되는 단말기는 Easy Check밖에 없어요. 네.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거래 취소입니다. 1번이고요. 자, 7,400원 맞습니다. 승인번호. 이걸 취소한다는 얘기예요. 7,400원짜리 승인번호 나와 있고 이 영수증을 취소하겠다. 자, 입력 버튼 눌러서 진행하겠습니다. 밑에 입력 버튼 있죠? 자, 취소되었습니다. 7,400원이. 이렇게 7,400원 취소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지금까지 Easy Check TS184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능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 단말기입니다. 이지체크는요. 다른 어떤 카드 단말기 벤사에서 판매하는 카드 단말기는 TS184, Easy Check 브랜드 TS184를 따라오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현금 영수증 버튼 하나 있죠. 자, 그리고 여기 3번에 현금으로 쓰여 있죠. 여기 3번을 누르면 소비자 소득공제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업자 지출증빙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현금 영수증을 따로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뭘까요? 이 현금 영수증은 보시면 소비자 소득공제용 현금 영수증 전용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고객님에게 여기 멀티패드에다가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입력을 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금액 누르게 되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는 것이죠. 소비자 소득공제 현금 영수증이요. 사실은 소비자 소득공제 현금 영수증 발행이 거의 현금 영수증 발행의 거의 한 8, 90%를 차지할 겁니다. 거의 90% 육박할 거예요. 그래서 별도로 현금 영수증 버튼, 소비자 소득공제 현금 영수증 버튼을 하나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것도요, 다른 카드 단말기에서는, 다른 벤사의 카드 단말기에는 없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자, Easy Check TS184 모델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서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